안녕하세요. 당신 귀에 다양한 소식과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TV 채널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소식은 바로 이것입니다. 드디어, 정말 드디어 전광훈 목사가 구속됐습니다. 그런데요, 구속까지 걸린 시간이 무려 삼백오십구 일. 오늘 이 기나긴 시간 뒤에 숨겨져 있던 그 거대한 설계도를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.
네, 삼백오십구 일. 일 년에서 딱 육 일이 부족한 시간이죠. 언론에서 이례적이다라고 표현할 만큼 정말 아주 긴 시간이었습니다. 아니, 근데 진행자님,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. 도대체 왜, 왜 이렇게까지 오래 걸린 거죠? 경찰이 뭐 일부러 수사를 늦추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이야, 우리 구독자님 질문이 아주 그냥 뼈를 때리네요. 근데요, 이게 단순하게 뭐 경찰이 늑장 부렸다 이렇게 볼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. 이건 말이죠. 법망을 아주 교묘하게 빠져나가는 하나의 거대 시스템하고 우리 공권력 사이에 진짜 치열한 두뇌 싸움이었던 겁니다.
자, 그럼 그 숨막혔던 싸움의 첫 장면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경찰이 일 년 전에 이미 한번 구속영장을 신청했었는데 결과는? 네, 실패였습니다.
실패요? 아니, 그때는 왜 기각됐던 거죠? 검찰이 내세운 이유가 바로 혐의 입증 부족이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야, 전광훈 목사가 직접 시켰다는 그 결정적인 증거, 그 연결고리가 없잖아 라고 본 거죠. 바로 이때부터입니다. 경찰이 일 년 동안 오로지 이 연결고리 하나를 찾기 위해서 모든 걸 걸었던 거죠.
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말 와, 무슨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사건이 터집니다. 바로 컴퓨터 교체 사건인데요. 경찰이 압수수색 영장 딱 들고 사무실에 들이닥치기 바로 직전에 사무실 컴퓨터를 싹 다 바꿔버린 겁니다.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?
전광훈 목사 측은 뭐라 그랬겠어요? 아, 그거 그냥 마침 정기적으로 장비 교체할 때가 돼서 바꾼 거다라고 주장했죠. 구독자님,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경찰이 문 두드리는데 아, 마침 대청소하려던 참이었어요. 이거랑 뭐가 다릅니까? 진짜 기가 막히죠? 그런데 우리 경찰 이걸 놓치지 않았습니다. 교체한 시점이 압수수색 바로 직전이라는 걸 완벽하게 증명해냈고 이게 결국 증거를 없앨 우려가 있다라는 가장 강력한 구속 사유가 된 겁니다. 아, 정말 통쾌하지 않습니까?
자, 여러분. 이제부터가 이 사건의 진짜 핵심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전광훈이라는 한 사람한테만 집중했잖아요. 그런데 경찰이 파헤친 진짜 주범은요, 개인이 아니었어요. 바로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였습니다. 경찰이 밝혀낸 이 시스템의 정체, 바로 동원 기계입니다.
이건 절대 그냥 사람들이 우발적으로 모인 집회가 아니었다는 거죠. 온라인에서 여론의 불을 확 지피고 오프라인 조직망으로 쫙 사람을 모으고 현장에선 폭력적으로 실행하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말 그대로 기계였던 겁니다.
이 기계는요, 크게 세 부분으로 착착 돌아갑니다. 첫째, 보수 유튜버들이 스피커 역할을 하면서 온라인에서 자극적인 메시지로 선동의 판을 쫙 깔아줍니다. 둘째, 자유마을 같은 지역 조직들이 있죠. 이 조직들이 우리 몸의 모세혈관처럼 전국 곳곳에서 사람들을 싹 모아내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, 행동대장이라고 불리는 핵심 활동가들이 현장에서 폭력을 실행하는 바로 이런 구조입니다.
진행자님, 근데 이게 그냥 자발적으로 보인 게 아니라 조직이라는 건 대체 어떻게 증명한 거예요? 그 결정적인 증거? 바로 돈이었습니다. 경찰이 현장을 주도했던 그 행동대장들한테 활동비라는 이름으로 돈이 지급된 금융 기록을 확보한 겁니다. 이 순간 이건 단순한 신앙 공동체가 아니라 명확한 지휘체계랑 자금 흐름까지 갖춘 조직이라는 게 완벽하게 입증된 거죠.
이 관계를 컴퓨터에 비유하면 이해가 아주 쉽습니다. 이 거대한 삼 단계 동원 시스템 전체가 바로 하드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전광훈 목사는 뭐냐? 이 하드웨어를 쌩쌩 돌아가게 만드는 핵심 소프트웨어였던 셈이죠.
그래서 이번 구속은 단순히 한 사람을 법정에 세웠다, 이걸 넘어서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이 사건은 우리 사회 전체에 정말 거대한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거든요. 실제로 경찰이요, 신의 한수 채널의 신혜식 대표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뭐 비록 기각되긴 했지만요, 이건 엄청난 신호탄이에요. 이제 온라인에서 말로만 선동하는 것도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공권력의 아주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.
자, 이제 우리 사회가 답해야 할 시간입니다. 미디어를 통해서 폭력을 선동하는 것. 이게 과연 우리가 지켜줘야 할 표현의 자유일까요? 아니면 처벌받아 마땅한 범죄의 설계일까요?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답이 앞으로 우리 사회의 기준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.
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정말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꼭 좀 남겨주세요. 저희는 여러분의 그 통찰력 있는 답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당신 귀에 다양한 소식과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TV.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통쾌하셨다면 저희 채널 발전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